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삭뉴스 진행의 최은영입니다. 울산 최고의 자랑, 울산 최고의 관광지 하면 단연 태화강 국가정원을 빼놓을 수 없을 텐데요. 아, 봄, 가을이면 울산을 대표하는 축제가 열리는 것은 물론이고요. 정원의 아름다움으로 사계절 색다른 분위기를 선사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아, 최근 울산시는 최고의 힐링 장소인 태화강 국가정원에서 국제적인 행사를 개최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 태화강 국가정원과 강병선 주무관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태화강 국가정과 강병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앞서서 제가 태화강 국가정원에 대한 소개를 뭐 조금 했습니다만, 이 태화강 국가정원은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수밖에 없는 장소인데, 특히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이 년마다 이렇게 선정을 하는 한국관광백선에 어, 무려 사 회 연속 이렇게 이름을 올린 만큼 명실상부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관광 명소로 많은 분들에게 인기와 이 명성을 증명하기도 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 태화강 국가정원 주변에 오는 시월이면은 정원과 관련된 이 전시와 교육은 물론이고요. 일자리를 제공하는 울산 정원센터가 건립된다고 들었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어, 태화강 국가정원과 연계한 영남권 정원 후방산업의 체계적 육성과 아, 창업 지원을 위한 거점 시설을 구축하기 위해 산림청으로부터 국비 지원을 받아 아, 울산 정원지원센터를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상 삼 층 규모로 건립되고 있고요. 어, 작년 시월부터 건립 공사를 시작해 어, 올해 시월에 준공할 예정입니다.
어, 얼른 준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울산 정원 지원센터의 건립 비용만, 사업비만 해도 이 백억 원이 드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완공이 된다면은 어떤 프로그램들로 운영이 될까요?
아직 세부적인 프로그램은 결정되어 있지는 않지만 종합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어, 정원 문화, 산업 창업 보육과 어, 기술개발, 교육시설 등 계획되어 있습니다. 어, 울산의 정원 문화 확산과 정원 산업의 활성화를 도모하고 어, 미래의 정원 문화와 산업화 육성을 위한 거점 시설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네, 태화강 국가정원을 통해서 이 정원이라는 새로운 미래 먹거리가 생길 수 있는 좋은 기회 같은데요. 아, 앞으로 많은 기대가 됩니다. 아, 그런데 최근 태화강 국가정원을 관리하시는데 큰 어려움이 좀 생겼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지난 오월 그 태화강 국가정원에 있던 그 십리대숲 죽순과 자연주의 정원 식물이 훼손되고 도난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오월 초, 어, 십리대숲 맹종죽 군락지에서 한참 자라고 있던 죽순 열다섯 점이 통째로 잘려나간 채 발견되기도 했고요. 어, 자연주의 정원에서 개화한 튤립 수십여 점이 거의 매일, 어, 꺾여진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아, 참 울산 시민으로서 안타까우면서도 이 부끄러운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훼손과 이 도난 방지를 위한 방법이 없을까요?
아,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죽순이 자라는 사월부터 유월까지 삼 개월 동안 어, 십리대숲 지킴이 봉사회 회원들로 구성된 죽순 지킴이 봉사단이 단속을 실시하기도 하고요. 우리 울산시에서는 어, 백이십 대의 방범용 감시 카메라와 안내판 등을 설치해서 사례 방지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나 어, 행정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문제가 더욱 심각해지는 만큼 더 이상 배려 없이 강력하게 처벌할 생각입니다. 태화강 국가정원에서 불법으로 식물을 채취하거나 훼손할 경우 형법 제삼십삼 조 재물손괴죄 등 관련 법령에 따라 처벌하게 됩니다.
네, 태화강 국가정원은 이 시민 모두를 위한 정원인 만큼 품격 있는 시민의식으로 앞으로 이 국가정원을 함께 잘 가꿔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프닝에서 제가 잠깐 이렇게 언급을 했었는데요. 태화강 국가정원에서 국제적인 이 행사를 개최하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과연 어떤 행사일까요?
아, 예, 우리 시는 이공이팔 년 울산국제정원박람회를 유치하는 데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이를 통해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속에 우뚝 서는 글로벌 도시 울산을 만들어 나가는 계기가 마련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이천이십팔 년 세계적인 정원 박람회가 열리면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정원산업 박람회와 이 코리아 가든쇼 등 그간 태화강 국가정원에서 열렸던 크고 이 작은 행사들과는 규모 자체가 이렇게 좀 다르지 않을까 싶은데요. 울산 국제정원 박람회 어떻게 또 준비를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국제정원 박람회는 태화강 국가정원과 삼산 여천 매립장을 중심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태화강 국가정원은 국제정원 박람회의 중심 공간으로 개장식 등 주요 행사가 열리는 가든프라자, 어, 해외 작가 정원, 참여 정원 등이 조성해 정원 박람회의 주요 행사장으로 활용할 계획이고요. 삼산 여천 매립장에는 어, 매립지의 특성을 살려 국제정원 전시, 기업 참여 정원, 어, 기후변화 대응 주제 정원을 전시하고 탄소 저감숲, 테마숲, 초지 정원 등을 어, 조성할 예정입니다. 어, 행사 후에는 시민들을 위해 공공정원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네, 잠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렇다면 울산 국제정원 박람회 추진은 지금 얼마나 이렇게 진행된 상황인지.
아직 개최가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작년 십일월에 산림청을 통해 기획재정부에서 국제행사 개최 승인을 신청해 올해 삼월에 심사 대상 사업으로 선정됐고요. 어, 현재 이공이팔 년 국제정원 박람회 국제승인기구인 어, 국제원예 생산자협회의 현장 실사를 마친 상태고 오는 구월 박람회 개최 승인 여부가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아, 네, 울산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꼭 개최가 확정되기를 바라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울산 시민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어, 태화강 국가정원은 연간 오백만 명이 찾는 전국적인 명소가 되었고 그만큼 위상이 높아졌습니다. 아, 우리 시는 태화강의 기적에 이어 삼산 여천 쓰레기 매립장을 정원으로 만드는 또 다른 기적을 시민과 함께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우리 시가 앞으로 산업도시와 정원도시가 공존하는 경쟁력 있는 도시로 갖고 나가는데 우리 울산 시민들의 여러분이 많은 역할은 물론 공감대 형성이 필요합니다. 열정적인 울산 시민들과 함께 이십팔 국제정원 박람회가 꼭 유치되도록 우리 시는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태화강 국가정원과 강병선 주무관과 함께 태화강 국가정원 그리고 이공이팔 울산국제정원 박람회에 대해 이야기 나눴는데요.
고맙습니다.
어, 우리 울산은 죽음의 강이었던 태화강을 생명의 강으로 이렇게 살렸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 경험으로 쓰레기 매립장을 기후변화와 탄소 중립 시대에 어울리는 정원으로 조성을 해서 우리 울산시가 이공이팔 울산국제정원 박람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는 그날이 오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알찬 소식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이 방송은 울산광역시 공식 유튜브 채널 고래티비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